성탄하면 메리 크리스마스 그러잖아요. 메리 즐거워하라, 구주 탄생을 기뻐하라, 이런 말씀 있잖아요. 우리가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에 보면 누가복음 2장 10절에 우리가 다 암송하고 있고 또 잘 아는 말씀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예수님이 탄생했다는 소식은 온 백성에게 미치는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이 땅의 모든 소식들 가운데 예수님의 탄생만이, 복음만이 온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1945년 8월 15일 날 일본으로부터 우리가 해방되었습니다. 이날은 우리나라에게는 굉장히 기쁜 소식이고 우리에게는 큰 기쁨이지만, 그러나 우리나라 외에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다지 기쁜 소식이 아닌 것입니다. 중병에 시달리고 있는 사람이 사경을 헤매다가 기적적으로 치유되어서 건강을 회복하면, 건강을 회복한 사람은 아주 기쁜 것이고 그 가족들과 그를 알고 있는 친지들에게는 기쁜 소식이지만 제3자인 전혀 그 사람의 이름도 모르는 저희에게는 기쁜 소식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시험에 합격해서 고시에 합격하는 것, 또 대학에 입시에 좋은 대학에 합격하는 것, 이런 것들은 합격한 본인에게 큰 영광이고 기쁨이고 또 가족들에게 기쁨이지만 또 우리하고는 아무런 상관없는 그런 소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월드컵 경기에서 아르헨티나가 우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르헨티나는 공휴일을 정하고 축제를 벌릴 만큼, 그 축제가 벌어진 그런 마당에서 사람들이 죽을 만큼 그렇게 기뻐했던 그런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는 그런 가운데 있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하고는 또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기쁜 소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세상의 많은 소식은 모든 사람이 다 기뻐할 수 있는 소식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탄생한 소식은 온 백성이에요. 온 백성이라는 것은 각 나라와 족속과 열방, 모든 나라의 백성들에게 기쁜 소식이라 말씀합니다. 그것도 그냥 기쁜 소식이 아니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고 죄사함의 확신을 받고 영생을 얻었다는, 또 사망 권세에서 벗어났다는, 마귀 사탄에서 자유를 얻었다, 이런 것을 복음으로 깨달은 사람, 처음으로 마음으로 와닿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은 이런 기쁨이 있습니다. 최고로 기쁨이 있습니다. 누구도 줄 수 없는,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기쁨이 충만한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이 주시는 성탄의 기쁨이, 가장 큰 기쁨이 영원히 사라지지도 않고 기쁨 중에 기쁨이고 흘러넘치는 무한한 기쁨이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충만히 충만히 흘러넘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는 기쁜 교회가 돼야 돼요. 성도들도 기쁨을 누리는 교회가 돼야 되고 가정도 기뻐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죄에서 자유고 마귀 사탄의 권세에서 자유고 죽음으로부터 자유고, 요한복음 3장 16절에 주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멸망이 무엇입니까? 지옥의 불구덩이 속에 던져진다는 거죠. 지옥의 불구덩이 속에 던져져야 되는데 거기에서 벗어났다. 이게 얼마나 기쁜 것입니까? 이것이 얼마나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고 얼마나 복된 소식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복된 소식을 듣고 해방되었으니 복음을 생각하면서 늘 기뻐하면서 사시는, 그래서 주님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으로 오신 것처럼 바울 사도처럼 감옥에 갇혀도 매를 맞아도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이런 기쁨이 충만한 가운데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성경도 그렇게 말씀해요. 요한복음 15장 11절 말씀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들 물질을 충만하게 해주면 좋겠습니까? 또 건강을 아주 충만히 허락하면 좋겠습니까? 잠시잖아요. 건강도 뭐 아무리 좋아도 하나님이 정해놓은, 하나님 부르시면 다 가야 되잖아요. 물질도 내가 누리다가 결국 놓고 다 가야 되잖아요.
가장 좋은 것은 기쁨 충만. 내 어떤 형편에서도 늘 뭐 세상의 일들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말씀하지만 환난이 있고 고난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지만 예수 안에 있는 기쁨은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영원한 기쁨을, 내게 있는 기쁨을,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의 고난을 받는 그런 가운데 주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게 있는 기쁨을 너희 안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원한다. 이사야 35장 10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머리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영영한 희락, 영원토록 희락. 그래서 두 번째 사랑의 성령의 열매 가운데 사랑과 희락, 사랑과 사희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이렇게 나가잖아요. 두 번째가 희락입니다. 희락의 열매를 맺으면서 사십시오. 이사야 9장, 제가 금요일날 새벽 시간에 성탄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이사야 9장 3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기쁨을 준대요. 이런 기쁨이요. 이사야 9장 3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게 하오니. 추수할 때 농민들이 얼마나 기쁩니까? 사과를 또 복숭아를 또 감을 또 모과를 수확해서 그것을 판매해서 수입을 얻을 때 기뻐하는 것처럼 그런 기쁨, 또 전쟁에서 이겼을 때 이겨서 적들의 탈취물을 다 빼앗아 가지고 그것을 나눌 때 이런 기쁨을 예수님이 오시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또 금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늘 우리 마음속에 기쁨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마귀 사탄은 기쁨을 빼앗아가거든요. 건강을 빼앗아가고 물질도 빼앗아가고 우리 생명도 빼앗아가고, 하지만 주님은 양들로 하여금 더 풍성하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는데, 성탄의 기쁨이 늘 죄사함 받고 사망 권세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나라 가게 되었으니 영영한 희락의 기쁨이 여러분들을 장악하시고 교회, 여러분들 가정도 장악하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장악해서 주님 나라에 갈 때까지 이미 마음의 천국을 이루고 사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이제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 말씀을, 두 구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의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 때에 유대 베들레헴에서 왕이 나셨다. 그래서 동방에 있던 박사들이 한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금년 한 해를 뒤돌아보면서 우리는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왔는가? 예수 믿는 사람이 계속해서 날마다 날마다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는 거예요. 주일날 내려지는 말씀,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은 새벽에 듣는 말씀, 주일에 듣는 말씀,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과 별개의 것이 아니라 그 말씀 붙들고 말씀에 순종해서 사는 거죠. 한 별이 나타났습니다. 이 별은 아마 이 팔레스타인 지역 밖에 페르시아 지역에 오늘날 이란, 이라크, 이 바벨론이 멸망한 그런 지역, 다니엘이 그쪽에 가 있을 때, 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통해서, 또 페르시아로 나라가 바뀌었을 때 느헤미야, 에스더 이런 사람들 통해서 그런 쪽에 이방 나라지만 거기에서도 하나님을 아는 경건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박사들 가운데 여기 박사는 천문학자, 아주 하늘의 별들을 연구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연구하다가 전혀 전에 보지 못했던 한 별이 딱 나타났다 이겁니다. 이 별을 보면서 민수기 24장 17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온대. 한 규가 이스라엘에서 나와서 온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게 된다. 이런 말씀을 알고 있다가 한 별이 나타났을 때, 아, 저 별이구나 라고 하면서 그 별을 보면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라고 하면서 쫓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전에는 오늘 설교하기 전까지는 별이 계속해서 앞서가면서 별이 떠 있어가지고 이 동방 박사들을 인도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성경의 주석학자들 보니까 주석학자들 가운데 이렇게 주석하신 분들이 있더라고.
하늘의 별이 계속해서 이 동방박사들을 인도해 가지 않았다는 거죠. 이제 예루살렘에서 딱 나와가지고 다시 베들레헴으로 갈 때 하늘의 별이 또 나타났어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면서 기뻐하고 기뻐하고 기뻐하잖아요. 근데 계속해서 동방에서부터 이들을 비행기가 갈 때에 땅에서 보면 비행기 불이 반짝반짝하면서 하늘에 떠가잖아요. 그렇게 인도한 것은 아니고 처음에는 반짝반짝 나타났다가 아마도 사라졌을 것이다. 그래서 이들이 예루살렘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 이런 민수기 24장 17절에 나오는 말씀대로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온다. 분명히 징조다. 이것을 보면서 말씀이죠, 말씀. 그러니까 이 말씀을 붙들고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살아오는 동안 저와 여러분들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고 여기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앞으로도 계속해서 동방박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왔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잖아요. 아브라함. 우리가 성경에 보면 창세기 12장 1절 말씀이 그렇게 시작하잖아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75년 동안 살아왔던 고향, 친척, 아비집이 있는 그 집을 떠나가잖아요. 그래서 12장 4절 말씀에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 그래요. 우리도 우리를 천국으로 갈 때까지 반짝반짝하면서 우리를 끌고 가는 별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길을 인도할 때 하나님이 구름 기둥, 불 기둥을 통해서 인도하잖아요. 확실하고 분명한 구름 기둥 떠오르면 짐을 싸가지고 떠오르고 머무르면 머무르고, 이런 확실하고 분명한 이런 표시가 있으면 잘 갈 텐데, 우리 길을 찾아가면서 길 이정표들이 있잖아요. 그 길만 따라가면 목적지에까지 잘 갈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이 천국 가는 목적지를 하나님이 길 안내해주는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안내를 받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 붙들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잖아요. 시몬이 있는데 성령께서 감동 주시잖아요. 시몬아, 교회 가봐라, 교회 가봐라. 그래서 성령의 감동과 성령의 지도 따라서, 지시 따라서 시몬이 성전에 들어갔더니 마리아와 또 요셉이 아기 예수를 안고 들어와서 그 할례를 행하려고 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시몬이 그 아이를 안고 축복하는 그런 장면이 우리가 누가복음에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인도하시고 우리 안에 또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밀하게 인도하십니다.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가지 마시고 내 경영대로 살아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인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12절 말씀에 보면 오늘 12절 말씀에 우리 한번 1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들은 꿈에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헤로드 왕이 그랬잖아요. 발견하거든 유대인으로 나신 왕이 너희가 가서 발견하거든 나에게도 알려줘라. 내가 가가지고 나도 그에게 경배하겠다. 왕권을 아주 헤로드 왕은 왕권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요. 거기에 집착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자기 자녀들이 자기 왕권을 빼앗아갈까 봐서 자녀들도 죽이고 아내도 죽이고 장모도 죽인 그런 사람이 헤로디라고 해요. 그러니 왕으로 태어나시니까 내가 왕인데 누가 왕으로 또 태어났단 말이냐. 그래가지고 속에는 죽이려는 그런 마음을 먹고 있지만 나는 경배할 테니까 나에게도 알려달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미 하나님께서 그 헤롯 왕의 마음을 간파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동방 박사들에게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난 뒤에 12절 말씀에 보니까 꿈에 알려줬잖아요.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그래서 그의 지시하심을 받아서 다른 길로 돌아갔다라고 말씀합니다. 순종했다는 거죠. 순종했다는 것. 우리도 이 동방 박사들이 순종한 것처럼 순종해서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십시오.
자, 두 번째는 이들의 목적이 있어요. 동방에서부터 예루살렘에까지, 예루살렘을 지나서 베들레헴에까지 가는 목적이 무엇이냐? 여기 2절 하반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경배하러 왔다. 경배하러 왔다. 자, 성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 앞에 예배 드린다. 예배. 핵심은 예배입니다. 예배가 빠지면 아무리 뭐 선물을 주고받고 나누고 뭐 기뻐하고 이래도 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은 얼마나 성경을 지식적으로 잘 아는지 헤롯 왕이 물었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묻는데 어디냐? 아, 베들레헴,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신다고 미가 선지자가 예언했습니다. 딱 찾아서 알려주었습니다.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지식적으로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서기관들, 대제사장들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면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이 누구냐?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오늘날 장로하고는 다르지만 장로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였어요. 결국 예수님을 죽이는데 성경을 잘 아는 사람, 성경에 능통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그런 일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혹간 우리도 잘못하면 우리도 여기 대제사장, 백성들, 서기관들처럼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방박사들처럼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는 못했지만 그들은 참마음으로, 갈급한 마음으로 아기 예수 임금으로 오셨는데, 온 세상의 만백성을 구원하는 분으로 오셨는데 우리가 가자. 그래가지고 그들이 머나먼 길이지만 산을 넘고 강을 건너고 광야를 지나서 모래땅을 지나서 와가지고 아기 예수께 경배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별이 인도했잖아요. 별이 조금 인도했잖아요. 그래도 별이 인도했잖아요. 또 베들레헴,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까지는 한 별이 나타나서 계속 인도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고마운 별이다. 우리를 인도해 주었으니까 이 별에게 경배할 수 있습니다. 별에게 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별에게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하늘의 별들을 섬기는 나라들도 있어요. 신으로 섬기는 나라들도 있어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예수님만 경배하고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누가 있냐? 하나님이 많은 여인들 가운데 마리아를 쓰셨잖아요. 마리아에게 찾아가가지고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거룩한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아들은 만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다. 나가면서 이 처녀를 선택했잖아요. 마리아를 선택했잖아요. 여자 중에 내가 복이 있도다 막 이런 말씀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마리아도 아기 지금 말 구육관에 찾아갔는데 동방박사들 찾아갔을 때 아기도 있고 아버지도 있고 어머니 마리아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그렇게 말씀해요. 11절 말씀에 보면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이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지금도 천주교는 마리아를 숭배하잖아요. 마리아를 경배하잖아요. 마리아 상이 있는데 그 앞에 가서 기도하잖아요. 천주교는. 그래서 이건 잘못되었죠. 천주교도 바르게 믿는 사람도 있는데 천주교가 지금 우상들이 많은 것이 이런 마리아도 섬기잖아요. 마리아도 죄인인데. 예수님, 이 동방박사들은 그 마리아에게도 뭐 예물, 또 귀한 사람, 이때 당시에도 그렇고 오늘날도 그렇고 귀한 사람들을 만날 때 귀한 선물을 준비해서 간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가지고 온 것 아기 예수께 드렸다고 그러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저에게 뭐 경배하는 것도 아니고 누구에게 경배하는 것도 아니고 오로지 하나님께, 예수님께, 삼위일체 하나님께 경배 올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만 아니고 언제나 항상 나를 기쁘게 했다고 해서, 나를 복되게 했다고 해서 하늘의 별이나 세상의 다른 사람들이나 자연 만물을 섬기면 그것이 우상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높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야, 이게요, 참 신령한 눈이 동방박사들이 열린 거예요. 아기잖아요, 아기. 아기잖아요. 분명히 아기예요. 근데 아기인데 아기 예수께 경배했다 그러잖아요. 아기 예수를 알도록 하나님이, 아기 예수가 하나님으로 오셨다고 하잖아요. 하나님. 아기 예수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경배한 거죠. 이들은 이런 눈이 열렸습니다. 우리가 왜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합니까?
하나님이 눈으로 볼 수도 없고 손으로 만질 수도 없고 귀로 들을 수도 없지만 우리는 자기를 하나님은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믿느니라. 믿고 나오잖아요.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하잖아요. 성삼위 하나님께. 늘 이런 우리가 예배 많이 드리지만 동방박사는 정말 예배의 모델이에요. 예배의 모델. 예배의 모델이에요. 보면 그러잖아요. 11절 말씀에 우리 한번 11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11절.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엎드려 경배했어요. 아기께 경배하고 그리고는 보배함을 열어서 준비해 왔어요. 보배함을 열어가지고 누가 뭐 드리라고 했나요? 보배함을 열어가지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 자기들이 최고의 정성과 예물을 준비해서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예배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배는 받는 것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받는 것은 이후의 일이요. 먼저 드리는 거예요. 먼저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내 몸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그렇게 말. 다시 한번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몸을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드릴 때 하나님이 받으셔요. 아니, 받으신 하나님이 가만히 있습니까? 30배, 60배, 100배 하나님이 쏟아 부어주시는 거예요. 아니 우리 어르신들 세배 이제 뭐 명절 1월 달에 있는데 설날 와가지고 손자들 손녀들 와서 세배 할아버지 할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하면 세뱃돈 그들이 뭐 용돈도 주는 것도 있겠지만 세뱃돈 다 준비해서 주잖아요. 절말에도 주잖아요. 엎드려 어르신들 절하면 찾아온 손자들에게 막 주잖아요. 호주머니 열려가지고 주잖아요. 사랑하니까. 누가 하나님 앞에 보배함을 열어서 드릴 수 있습니까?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이것이 막 깨달아지는 사람은 드리는 거예요. 물질도 드리고 시간도 드리고 정성도 드리고 내 몸도 드려서 헌신하는 줄로 믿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예수 잘 믿으면 축복한다. 예수 잘 믿으면 병 낫는다. 이런 것은 부수적인 거예요. 먼저는 예배는 하여튼 드리는 거예요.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이러면 하나님이 감동해요. 예배를 통해서 감동하는 거예요. 우리가 충성을 통해서 감동하는 거고 하나님 감동하면 아이고 육신의 부모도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도 호주머니가 열리는데 하나님의 하늘 보고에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것은 아주 그냥 무궁무진하대, 무궁무진. 기도 안 해가지고 그거 타다가 못 쓰지. 기도 많이 하시면 여러분들 위해서 하나님이 창고에 예비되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예배 드려서 동방박사들처럼 예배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사시는, 금년을 마무리하고 이 성탄절에 예배 많이 드리는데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사시는. 그래서 동방박사들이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이렇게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딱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제가 오늘 앞에 있잖아요. 많이 설교 못해요. 여기까지 합니다. 마무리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온 백성이 기뻐하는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이거 발견 못해서 그렇지 발견하면 보아보도도 정말 영영한 기쁨이 넘치는 것이 예수 안에 사는 거예요. 두 번째는 별 따라 구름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 살아갔던 것처럼 말씀 붙들고 말씀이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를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인도하시니 그 성령님의 통치와 간섭을 받으면서 사십시오. 세 번째, 경배. 동방박사들이 경배한 것처럼 하나님을 복되게 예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송년주일 예배 또 성탄주일 우리 진라교회 모든 믿음의 권속들 마음 가운데 기쁨이 충만히 임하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등대 삼아서 푯대 삼아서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늘 하나님을 꿇어 엎드려 경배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후에 있을 모든 예식위에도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